안녕하십니까? 제주 한성자동차공업사 대표 한성욱입니다. 고객님들의 성원에 감사드립니다. 제주지역 대표 자동차 정비업체인 제주 한성자동차공업사가 새롭게 이전 단장한 지 일 주년을 맞으며 고객 만족도 향상과 지역사회의 자동차 정비 수준 향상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지난해 일월 이십구일 서귀포시 남원읍 일주동로 칠천오백육에 새롭게 문을 연 한성자동차공업사는 십삼 년간 축적된 현장 경험과 숙련된 정비 기술을 바탕으로 고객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는 정비 문화를 선도하고 있다. 안전은 선택이 아닌 필수라는 경영철학 아래 한성은 단순한 수리를 넘어 생명과 재산을 보호하는 정비 서비스 제공에 집중하고 있다. 차체 수리부터 기계 요소 수리, 부식 방지, 도장, 조립, 점검에 이르기까지 전 과정을 체계적으로 운영하며 차량의 성능은 물론 외관의 미관까지 완벽히 관리하고 있다. 특히 고객 중심의 정비 서비스를 실현하기 위해 바쁜 일상 속에서도 차량 검사를 놓치지 않도록 예약 접수 서비스도 제공 중이다. 한성자동차공업사의 차별화된 강점 중 하나는 정비 보증 시스템이다. 차체 정비를 받은 차량에 대해 정비 품질을 보증함으로써 고객들에게 한층 더 큰 신뢰를 얻고 있다. 여기에 친절하고 전문적인 정비 상담, 개별 차량 상태에 맞춘 맞춤형 진단과 정비 계획 수립 등으로 고객의 만족도를 꾸준히 끌어올리고 있다. 특히 공업사를 방문하는 고객들을 위해 마련된 쾌적한 전용 휴게 공간도 큰 호평을 받고 있다. 고객들은 자동차 검사나 정비를 맡기는 동안 여름에는 시원하게, 겨울에는 따뜻하게 유지되는 휴게실에서 편안하게 대기할 수 있으며 다양한 차와 음료가 무료로 제공되어 고객 편의성과 만족도를 높이고 있다.
그 직원들한테 배려하는 거네요.
한성욱 대표는 자동차 정비와 수리에 있어 결함 없이 고객들이 언제나 안전하게 운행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며 시시각각 변화하는 자동차 시장 속에서 저희도 끊임없이 발전하며 직원들과 함께 운전자의 안전을 책임지는 공업사가 되겠다고 포부를 밝혔습니다. 한성자동차공업사는 앞으로도 제주 지역 고객들에게 더욱 신뢰받는 최고의 정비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노력하며 제주 자동차 정비업계의 새로운 기준을 만들어가고 있다.
한성자동차공업사는 제주 서귀포시 남원읍 일주동로 칠천오백육에 위치해 있으며 예약 및 문의는 공육사 칠육사 구구구구 육천칠백 공일공 삼육구구 팔이삼이로 하면 된다. 한편 제주 서귀포 지역의 대표 자동차 정비업체인 한성자동차공업사가 고객 만족도 향상을 위한 새로운 발걸음을 내디뎠다. 본사 서귀포시 남원읍 일주동로 칠천오백육에 이어 서귀포시 동홍로 백오십사에 지점을 개설하여 지역 고객 서비스 강화에 나섰다. 이번 동홍로 지점 개설은 교통사고 신속 처리와 고객 편의성 확대를 목적으로 하고 있다. 특히 삼성화재, 현대해상, 메리츠화재 등 주요 보험사 사고 출동업체 디비에 등록된 협력업체로서 보험, 사고 차량 접수부터 일반 정비, 정기검사, 전기차 및 외제차 수리에 이르기까지 전문 인력이 상시 상주하고 있어 신속하고 믿을 수 있는 서비스를 제공한다. 바쁜 일상 속에서 차량 정기검사에 어려움을 겪는 고객들을 위해 자동차 검사 예약제와 검사 대행 서비스도 운영하고 있다. 이를 통해 고객들은 대기 시간 없이 원하는 시간에 편리하게 차량 점검과 정비를 받을 수 있으며, 그로 인해 이용자 만족도 또한 크게 향상되고 있다는 평가다. 고객 상담 및 차량 서비스 문의는 기존과 동일하게 한성자동차공업사 본사 전화번호를 통해 가능하다. 한성자동차공업사 관계자는 단순 정비를 넘어선 신뢰 기반의 차량 종합관리 서비스를 제공함으로써 고객이 안심하고 차량을 맡길 수 있는 정비업체로 자리매김하겠다고 전했다.